다음은 예술상입니다.
달에 이주한 우리에게는 출산이 금지된다. 양육도 물론 모두가 마지막 종인 생물들이 사는 달에 초인종이 울린다. 지구인의 비보가 계속 전해진다.
몸으로 시를 쓰는 시인 김혜순. 1979년 시 담배를 피우는 시체로 등단. 그녀는 시의 시대라 일컫는 1980년대를 관통하며 실험적이며 초현실주의적인 시로 한국 시가 닿지 않는 영역을 개척해왔다. 이후 90년대에 들어 여성이란 주제에 깊은 차원의 자각과 통찰을 시도하며 한국 시사의 전위에 서 있다.
시는 시 안에서 행하고 움직이고 시인 자체가 말하는 장르예요. 제가 여성으로서 또 몸을 가진 인간으로서 무언가를 한편의 시로 어떤 것을 생성해 나아갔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말하기 시작하면 은유나 상징이 되거든요. 시는 메시지를 전하기보다는 어떤 인간의 감각의 지평을 더 넓힌다든지 혹은 감정의 깊이를 더한다든지 또는 세상에 존재하는 어떤 고정관념들에 대해서 다른 이야기를 전해주는 그런 장르예요.
그리고 2016년 시집 죽음의 자서전을 발간. 한국 사회의 수많은 죽음이 안겨준 고통을 똑바로 바라보게 만들었다. 이를 통해 김혜순 시인은 2019년 국제적 권위의 시문학상인 캐나다 그리핀상과 이어 2021년에는 생명의 존엄을 일깨우는 작품을 해온 동아시아권 시인에게 주어지는 스웨덴 시카다 문학상을 수상했다.
시는 일종의 증상이고 선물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 증상을 가지고 저의 고통을 가지고 남에게 선물로 주려는 의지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러니까 시인들은 대개 자신의 불안이나 우울이나 고통스러운 것을 가지고 그것이 어떤 시라는 텍스트 안에 있게 해요. 그러면서 선물로 그것이 되게 하죠. 세상과 또 저의 상태와 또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사건들과 이런 거 부딪히는 생각이나 감정이나 감각이 시가 되면 쓰게 되겠죠. 네. <laughs>
감각과 감정을 멈추는 순간 내 시도 없다는 김혜순 시인의 목소리는 계속해서 세상에 울려 퍼질 것이다.
수상자이신 김혜순 시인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계속해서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혜순 시인님께 수상 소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때까지 이런저런 문학상을 몇 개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의 청중은 대부분 문학 관련 관계자나 문학 독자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지금 대학의 교양 국어 시간 이외에 시를 접해본 적이 없는 분들에게 수상 소감을 말해야 하는 건 아닌지 두렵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써온 시라는 장르만큼 고정관념이나 오해에 둘러싸인 것도 드문 것이라 생각해 합니다. 저는 우리나라의 많은 사람들에게서 너의 시는 참 어렵다 그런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음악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음악의 종류로는 대중음악이 있고 요즘 아이돌 음악이 있고 클래식이 있고 재즈가 있고 현대음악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중음악을 예로 들어보아도 그 하위 장르가 촘촘하게 나뉘어집니다. 하지만 시는 그렇게 나누어지지 않고 다 시라고 합니다. 대중시 쓴다고 하지 않고 현대시 쓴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시 안으로 성큼 들어가 보면 시에도 음악만큼 많은 종류가 있고 또 그 하위 장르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 시라고 하지만 말입니다. 사실 시 한 편에는 미학과 윤리학, 정치학과 철학, 그리고 물리학과 수학, 정신분석학과 화학이 다 들어있습니다. 시 한 편이 내 입술에서 시작하지만 그 시 한 편이 끝나서 내 입술로 다시 돌아올 때쯤에는 안드로메다를 거쳐 돌아오는 우주선처럼 우리 몸을 한 바퀴 촘촘히 돌아본 미세 현미경 렌즈처럼 돌아올지도 모릅니다. 저는 올해 지구가 죽으면 달은 누굴 돌지? 라는 시집을 출간했는데 이 제목은 과학적으로 보면 영 말이 안 되는 질문입니다. 지구가 생물처럼 죽다니요? 그리고 지구와 달에게 누구라는 질문을 할 수는 없는 겁니다. 또한 달이 지구를 돈다고 할 수 있을까요? 하지만 이 질문은 시적으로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시는 언어라는 재료를 사용하면서 언어의 세계 너머를 가리키기 때문에 모국어를 학대하기도 하고 모국어를 확장하기도 합니다. 이 일에 빠진 저의 동료 시인들은 거의가 경제적 가난을 스스로 선택하고 이 일에 빠진 사람들입니다. 지구상에는 이 자본주의 사회 안에서 이런 희귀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시 저의 이번 시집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어느 때보다 지구에 죽은 자들이 넘쳐나고 관을 만드는 사람들이 바빠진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2019년에 저의 엄마가 제 곁을 떠났습니다. 그 이후 저는 지금도 자다가 눈을 뜨면 엄마가 계시던 호스피스 병동의 계단을 바삐 올라가는 저를 저만치 바라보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엔 엄마의 병환과 죽음을 통해 지구가 죽으면 달은 누굴 돌지라는 저의 시집에서 비탄의 내밀성을 쓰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비탄은 저에게 침묵을 요구하기도 했지만 증언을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시를 써가는 도중에 비탄이 기도보다 가치 있는 시인의 일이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비탄이 고통받는 존재와의 연대이고 그 고통에 참여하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인이란 세상의 죽음을 탄식하는 자였습니다. 그러나 시를 씀으로써 글 쓰는 행위 자체가 저를 이 비탄의 바깥으로 향하게도 했습니다. 이것을 시의 슬픔으로 여는 일종의 시적 전망이라고 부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막상 비탄의 바깥으로 나가자 거기에는 불모의 텅 빈 사막이 있었습니다. 사막은 우리의 나날의 시간들이 향하는 곳, 죽은 자들이 가는 곳. 그렇지만 권력과 진리와 모든 거룩한 말씀들이 부재하는 곳입니다. 저는 문학이란 이 텅 빈 사막이 자신에게 다가오던 순간의 체험을 형상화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이것을 계속 쓰는 것이 오히려 죽음의 능력을 상실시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죽음이란 우리가 삶 속에서 무한히 겪어나가야 하는 것이고 무한히 물리쳐야 하는 것이고 살면서 앓는 것입니다. 이 앓는 것을 통해서 시는 인간 존재를 다른 곳으로, 더 나은 곳으로 이끕니다. 이 시들은 육친의 병과 죽음이라는 렌즈를 통해 전 세계의 미만한 죽음을 바라보고 그 하나하나의 죽음에 얼마나 큰 비탄들이 숨어 있는지 그 비탄의 연대를 도모하면서 이 지구가 과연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우리의 생명들과 시간들과 나날들이 모래처럼 부서져 망각의 사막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바라본 것입니다. 제 시집을 예로 든 것이 다시 여러분에게 시에 대한 오해를 더욱 가중시켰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이 상을 주신 삼성호암재단과 심사위원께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 상을 받게끔 저와 함께 시의 별자리를 가득히 채워주는 모국어로 시를 쓰는 동료 시인들께 한없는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